우리 봉팔님들 십이월 캐롤 한번 만나보실까요? Nothing you can do can be done. 십이월 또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코로나 때문에 서로 거리두기는 해야 되고 마스크로 가려진 얼굴 너머에는 상대가 웃고 있는지 울고 있는지 알 수가 없죠. 우리는 정녕 이번 크리스마스도 케빈과 보내야 하는 걸 가요?
Saved that can't be saved. Nothing you can do, but you can learn how to be you. Time is easy.
아니요. 이제 괜찮아요. 외롭지 않아요. 우리에겐 캐롤 음악 영웅이 있으니까요. 소개합니다. 어깨춤이 절로 나는 댄스 캐롤의 대가 메리 봉규. Feliz Navidad, Prolit by Nathan, Zoe Noel. Merry Christmas. 안녕하세요. 메리 봉규입니다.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아서 이번에 선보이게 될 First Christmas는 구십 년대 레이브 장르에 대한 오마주가 담긴 댄스 캐롤입니다. 항상 홀로 외롭게 보냈던 크리스마스에 처음으로 맞이한 따뜻하고 선물 같은 시간, 늘 바라던 기적이 이루어지는 행복한 순간을 듬뿍 담아낸 노래요. 저의 메리 봉규의 First Christmas 바로 들어보기 전에 제가 우리 봉팔님들에게 미션 하나 드릴까 합니다. 이름하여 노래 가사 받아쓰기. 자, 지금부터 우리 봉팔님들께서는 생전 처음 들어보실 메리 봉규의 First Christmas 가사 중 한 구절을 잠깐 들으실 겁니다. 우리 봉팔님들께서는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들리는 대로, 가사가 들리는 대로 잘 받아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아직 세상엔 공개되지 않은 이 노래 가사 한 구절 들어보겠습니다. 받아쓰기예요. 잘 들어주세요. One, two, three, play. 어떤가요 오리지널 매일 춤추게 하지 널. 들으셨습니까? 너무 짧죠? 아, 못, 분, 못 들어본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listen, repeat 해드립니다. 아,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어떤가요 오리지널 매일 춤추게 하지 널.
네, 요가사요, 요가사. 지금부터 방금 요 랩을 들으신 대로 보내주세요. 오타 없이 정확하게 받아쓰기 잘 해준 봉팔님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다섯 분에게 유기농 아이스크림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번호는 샵 일이일이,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에 정보 이용료 부과되고요. 레인보우 어플 게시판은 무료입니다. 빨리 지나가서 도대체 어떤 가사였는지 모르겠다는 봉팔님들 위해서 메리봉규의 First Christmas 그 full 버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또 찾아왔네 올해도 크리스마스. 근데 무언가 달라졌지.
Feliz Navidad a todos! Joyeux Noël!
Merry Christmas!
Buon Natale! Merry Christmas!
나나나나 정말 크리스마스에는 혼자이기 싫었어. 고고고고 한숨 자고 일어나면 이십육 일 되기를.
이젠 아냐 바라던 기적이 지금 이루어졌잖아. 눈을 떠봐 네 곁에 그 사람 함께하고 있잖아. 너와 나의 크리스마스 Merry First Christmas 늘 기다렸던 순간이야. 바로 여긴 우리 세상이야. 함께해 첫 크리스마스 Happy First Christmas. 하늘에서는 눈이 내려 포근히 쌓이지 우리 마음에. Once upon a time, I was sad and alone on Christmas Day. So I pray for being with you every day. Finally, my dreams come true. This is our first Christmas time.
사사사사 산타할아버지 언제 선물 주실 건가요? 커커커커 come on 어서 빨리 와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지금이야 바로 그 선물이 방금 도착했잖아. 눈을 떠봐 네 곁에 그 사람 함께하고 있잖아. 너와 나의 크리스마스 Merry First Christmas 늘 기다렸던 순간이야. 바로 여긴 우리 세상이야. 함께해 첫 Christmas, Happy First Christmas. 하늘에서는 눈이 내려 포근히 쌓이지 우리 마음에. 이대로 시간이 멈추길 I love us forever. 너와 나의 크리스마스, Merry First Christmas. 늘 기다렸던 순간이야. 바로 여긴 우리 세상이야. 함께해 첫 크리스마스, Happy First Christmas. 하늘에서는 눈이 내려 포근히 쌓이지 우리 마음에. Enjoy First Christmas. 즐겨봐 봉규 universe. 어쩐가요 오리지널 매일 춤추게 하지 널. You and I 연결고리 로맨틱 카테고리. 이제 시즌 원 begins. Merry Happy Christmas. 아, 우리 봉팔님들께만 오늘 선공개해드렸습니다. 이제 내일 되면 이 곡은 모든 음원 스트리밍 사이트에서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에, 오늘 노래 가사 받아쓰기 메리봉규의 First Christmas 가사 중 한 구절을 들리는 대로 보내주시는 거였는데요. 에, 정답은 어떤가요 오리지널 매일 춤추게 하지널이었습니다. 에, 자연사랑님은 어, 와우 대박 흥행 예감 너무 신나고 좋네요 하셨는데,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에, 일전에 발표했던 인생부동산 에, 봉딱씨의 노래보다 어, 뭐 더 잘 빠진 것 같기도 해요. 예, 시즌송으로 아주 적합한 노래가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구오삼 번님 오답을 보내주셨습니다. 어떤가요가 아니라 어쩐가요라고 보내주셨는데 아쉽네요. 예, 구칠팔오 번님, 그런데 랩하시는 분은 누군가요? 궁금하신가요? 음, 비밀. 팔삼공사 번님, 아침부터 쭉 세탁소하면서 잘 듣고 있습니다. 아, 아침부터 정말 고생이 많으십니다만 오답을 보내셨어요. 오리지널 매일 춤추게 하지 널인데 춤추게 하지만으로 들으셨네요. 아쉽습니다. 땡. 삼칠오삼 번님, 이번 캐롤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랑은 비슷한데요. 아, 뭐 노래라는 게 작곡이라는 게 예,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같은 사람이 만들어서 그렇죠. 예, 자가 복제가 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예. 자, 오늘 어, 정답 보내주신 분들 중에 어, 유기농 아이스크림 받으실 분들 저희가 어, 방송 전까지 문자로 어, 당첨자 확인해 드리겠습니다.